군수품 제조 공장, 입장.
생각보다 넓네요.
랩처와 싸우기 시작하면서 화기들이 마구 커졌으니까요. 일 차 침공 말기까지 굴러가던 공장이라 그럴 겁니다. 이런 건 기본 상식입니다만, 시프티는 교육 시간에 작거나 머리가 나쁜 모양입니다.
어, 죄, 죄송합니다.
그럼 스캔 장치를 찾아봅시다. 시프티, 정화 시퀀스 돌려주세요.
어, 예.
그 후엔 자기장 밀도가 높은 곳부터 체크해서 중심부에 가장 근접한 곳을 체크해 주시고,
어, 어, 예.
그 다음엔
단단히 교육받고 있네요.
뭐, 프로토콜은 이런 쪽으로는 최고니까. 제 아무리 중앙정부 정보부라 해도 좀 밀리지.
그래도 흔치 않은 기회야. 실전으로 다져진 니케한테 교육받는 거니까. 나쁠 건 없지.
근데 엑시아도 사람이 좋네요. 일일이 다 알려주고.
음, 귀찮아서 시키는 거겠지 아마.
뭐, 덕을 보는 건 사실일 테니까.
그나저나 라피 너 힘들겠다.
조금 말을 아끼게 되네. 북부에선 워낙 떨어져 있는 시간이 많아서 괜찮았지만 지금은 또 사정이 다르니 조심해야겠지.
누구는 알고 누구는 모르는 상황이니 더 까다롭긴 하네.
차라리 시프티한테도 말하는 건 어떨까요?
위험하지 아무래도. 중앙정부랑 딱 붙어있는 애니까.
오, 역시 불신의 아니스.
아, 진짜!
스캔 장치 위치 파악 완료. 맵에 마킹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빠르네?
내가 했으면 백 배는 더 빨랐을 텐데요. 후학을 위해 그냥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엄청 크네요. 스캔 장치.
화기가 크니까 스캔 장치도 큰 게 당연한 겁니다. 네오는 응용력이 부족하네요.
어, 음.
이 스캔 장치에 뭐든 올려놓으면 구성물질이 무엇인지 쪼잔할 정도로 다 알려줍니다. 총알을 올려볼까요? Connecting device를 연결해주세요. 시프티, 조작해주세요.
어, 네. 저, 어, 잠시만요.
아, 내가 하겠습니다.
시프티는 지뢰찾기라도 하고 계십시오.
가차 없네요.
가차 없지.
참고로 완료까진 시간이 좀 걸립니다.
어? 랩처가 옵니다.
그러니 그동안 스캔 장치를 잘 보호하면서 랩처들을 물리쳐주세요.
어디 누구부터 베이고 싶으신가?
치워지 손따발 쏠게요. 슈퍼홀릭!
천지 만물을 벤다는 것, 이런 것이지. 다들 마음껏 날뛰어보게나.
상황 종료.
스캔도 종료. 구성물질이 나왔군요. 자, 음, 그냥 평범한 라이플용 탄환입니다. 만, 이상한 게 하나 섞여 있네요. Unchained.
Unchained요?
아는 게 있습니까?
음, 아니요.
나도 처음 듣는군요. Unchained. 방주내 데이터베이스를 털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복귀해주세요.
이렇게 끝?
끝. 입니다.
지휘관, 라자.
아, 곤란하네요. 방주내 데이터베이스에는 Unchained라는 건 없습니다. 기록이 소거되었을 가능성이 있겠네요. 이름까지 지어져 있던 걸 보면 후속 조치로 데이터가 없어졌다고 보는 게 맞겠죠. 시프티, 중앙정부 데이터베이스에 접근 가능합니까?
아니요. 저도 아직 그 정도 권한은 없어서.
음, 중앙정부의 데이터베이스를 털어봐야겠어요.
예? 너 미쳤어? 걸리면 어쩌려고 그래?
안 걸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나는 궁금한 게 세상에서 제일 싫습니다.
해킹 시작.
어, 진심이세요?
나는 단 한 번도 진심이 아니었던 적이 없습니다. 집중해야 하니 잠시만 조용히.
어, 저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음, 못 본 척하는 게 어떨까?
제 직장이 털리고 있는데요.
아, 들켰다.
어? 뭐? 뭐?
이상하네요. 지상을 경유해서 털었는데 내 위치까지 노출됐어요. 트라이앵글이 오고 있군요. 이렇게 빠를 리가.
자, 잠깐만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건데요?
걱정 마세요. 기록되지 않는 회선으로 얘기했었으니까요.
아니, 엑시아가 어떻게 되냐고요?
음, 아, 그런 거였구나. 여러분, 저는 뇌를 태우겠습니다. 비밀은 소중한 거니까요.
잠깐, 너 설마 나 때문에...
야, 야! 엑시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안녕.
엑시아! 사살 완료. 처리 바늘.
욕심이 과했네. 중앙정부의 해킹이라. 이건 죽어도 할 말 없지.
여러분, 여길. 화상통신? 어디와 이어져 있...
제가 끊었습니다.
아, 안 죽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어?
그, 그렇죠? 그럴 거예요, 아마.
방주로 돌아가죠. 최단 루트를 짜겠습니다.
지르바치다.
시프티, 스캔 부탁해.
예. 스캔 완료. 마킹하겠습니다.
서두르자.
예, 빨리 방주로.
네온!
어? 다, 다리가... 제 다리가 왜 이렇죠? 안 움직이는데요?
지뢰야. 걱정 마. 직격이 아니니까. 충격파 때문에 프레임이 굳었어. 조금 있으면 움직일 수 있을 거야.
시프티! 어떻게 된 거야?
죄, 죄송합니다. 너무 작은 지뢰라서 스캔이...
그, 괜찮아요. 이제 움직일 수 있어요. 고맙습니다, 스승님.
지휘관, 폭음을 듣고 랩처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라저.
신나게 놀아볼까요?
목숨을 건졌군. 몇 초뿐이겠지만.
치워지 손땀을 쏠게요. 슈퍼홀릭!
천지 만물을 벤다는 건 이런 것이지.
다 같이 놀아요.
납도하겠네.
조정중.
다들 조금만 버텨주게.
치워지 손땀을 쏠게요. 슈퍼홀릭! 다 같이 완도를! 재미있게 신나게!
다들 마음껏 날 뛰어보게나. 납도하겠네.
상황 종료.
수고하셨습니다. 계속 진행해주세요. 계속 가다 보면 복귀 루트를 탈 수 있습니다.
거리는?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라저. 전방, 로드급 랩처.
시프티,
예?
너 지금 뭐 하는데?
어, 예?
로드급을 육안으로 확인할 때까지 뭐 하고 있었냐고! 우리 죽이려고 환장했어?
죄, 죄, 죄송합니다.
아니스, 지금 시프티는 엑시아 때문에.
죽은 건 죽은 거고, 우린... 미치겠네!
오퍼레이터.
예, 예.
넌 누구냐?
예? 저, 저는 중앙정부 정보부 소속의...
다시 묻겠다. 누구냐? 누구냐?
라피는 기억 소거를 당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이 진짜 좋네요. 짠! 사실 시프팅은 미실리스의 씨이오 슈엔이었습니다.
뭐야?
헉! 이야, 감 진짜 좋네. 어떻게 알았어?
중앙정부 정보부의 커리큘럼은 최고야. 교육을 받은 것처럼 보이진 않았거든. 너무 멍청하게 행동해서.
아, 오퍼레이터는 어렵네. 정화 시퀀스까지는 어떻게 했는데 나머지는 못 따라오겠지 뭐야?
프로토콜 스쿼드의 엑시아가 눈치채지 못할 정도였다. 준비를 철저히 한 모양이군.
음, 너한테 박살난 갈비뼈를 치료한다고 한 달이나 병원 신세를 진 동안 어떻게 하면 너희를 엿먹일지 엄청 고민했거든. 그래서 딥페이크를 써보기로 했어. 한 달이나 공을 들인 보람이 있네. 다들 감쪽같이 속아 넘어가서는. 어땠어? 진짜 시프티 같지 않았어? 연기 죽이지? 어?
시프티는 어떻게 했지?
정기 합숙 훈련인가 뭐던가? 아무튼 한 달 전부터 거기서 교육 중이야.
아, 그럼 처음부터 시프티인 척 한 건가?
그렇지.
네가 엑시아를 팔았냐?
음, 중앙정부 해킹을 하니 너무하잖아. 왠지 슬슬 나에 대해 눈치챌 것 같기도 해서 그냥 치워버렸어. 그런데 말이야, 너희. 중간에 신호가 한번 끊긴 다음 프로토콜의 고철이랑 합류했던데. 그때 무슨 얘기했냐? 응?
비밀 얘기.
<laughs> 뭐 사실 무슨 얘기를 하든 관심도 없지만.
어쨌든 네 장난질에 방해가 될 것 같아서 엑시아를 그렇게 만든 게 맞다 이거지?
오해가 있나 보네. 중앙정부 해킹은 엄연한 범죄야. 난 방주의 시민으로서 의무를 수행했을 뿐이고.
중앙정부 사칭도 범죄지.
난 괜찮아. 지들이 어쩔 건데? 너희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할지는 한번 두고 보자고.
어이쿠, 무서워라. 너무 무서워서 도움을 요청해야겠네. 콜링 시그널이야. 랩처를 부르는 마법의 신호지.
너 진짜 두고 봐.
고철이 인간한테 협박을 하네? 아, 무서워. 랩처님, 도와주세요.
목숨을 건졌군. 몇 초뿐이겠지만.
초점을 쏠게요. 슈퍼홀릭!
천지 만물을 벤다는 것, 이런 것이었어.
정근아, 물러가라.
납도하겠네.
준비하고 다시.
다들
주사 맞을 시간이에요. 이제 안 아프시죠?
손다발 쏠게요. 슈퍼홀릭! 다 같이 완도를 재미있게 신나게.
지금 쏘면 되는 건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걸 왜 알고? 준비하고 다시.
목숨을 건졌군. 몇 초뿐이겠지. 납도하겠네.
치워지. 손다발 쏠게요. 슈퍼홀릭!
천지 만물을 벤다는 건 이런 것이었어.
와, 다 같이 놀아요.
상황 종료.
음, 야, 내가 어지간해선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너 내 밑으로 들어올 생각 없냐? 임원급으로 챙겨줄게. 그렇지? 뭐, 나도 그냥 해본 말이야. 그럼 다들 복귀 열심히 하시고, 나는 언체인드를 조사해봐야 해서. 바이바이.
저 빌어먹을 자식이!
저분이 왜 언체인드를...
토커티브를 포획하라고 한 것과 연관이 있을 거야. 지금은 방주로 돌아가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